찐하, 언니들, 오빠들 안녕, 찐이에요. 오늘은 어떤 오빠가 사연을 줬습니다. 찐이야, 나 축구 경기 때문에 여자친구랑 싸웠다? 왜? 사실 카페에서 여자친구한테 자기야 이거 봐봐, 이 선수 너무 잘하더라. 어제 내가 토트넘이랑 맨유 경기를 봤는데 손흥민 슛 예술이더라. 아 자기야, 그리고 손흥민 70m 드리블 슛 꼭 봐야 된다. 아, 손흥민이랑 케인 합작품 봤어? 조용! 자기야, 세포트 레드티 봤어? 조용! 손흥민이 골 넣는 거 너무 멋있더라 자기야. 극적인 순간 1대1이었는데 90대 손흥민 선수가 팍 골을 넣은 거야. 조용히 하라 했잖아! 터치! 터치! 아이고 오빠야, 그냥 연애 안 하면 안 될까?
오빠야 있잖아, 요즘 새로 어디 땡땡에서 브랜드가 새로 나왔대. 이게 근데 여기 원래 있던 땡땡 브랜드에서 새로 이렇게 나왔다는 거야. 그리고 이 브랜드가 어떤 여자 연예인이 즐겨 쓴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게디 땡땡에서 요즘 이 상품이 이제 top 3 안에 올라간 거야.
어때? 혼자 주저리 주저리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않나? 자, 오빠들 생각해봐. 오빠들도 화장품에 그렇게 많이 관심을 갖고 있지 않잖아. 관심을 갖더라도 뭐 비비크림, 눈썹 크림 정도? 그리고 언니들도 축구에 관심 없지만 축구를 보더라도 월드컵 경기 보는 정도? 근데 이거를 우리가 관심을 진짜 세세하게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어떤 루트로 돌아가고 K리그, 해외리그 어떤 팀이 있고 이런 거를 다 몰라요, 언니들도. 오빠들도 막 언니들 화장품에 뭐 아이브로우, 아이섀도우, 아이라이너, 글리터, 뷰러, 컨실러, 립스틱, 틴트 모르잖아요. 분명 오빠들 이거 다 내 말 들으면서 모르고 있었을 거야. 남자들의 축구, 여자들의 화장, 이 주제들은 우리가 진짜 세세하게 관심을 가지지 않는 이상 구체적으로 모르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거를 짧게 얘기해도 들어줄까 말까 한 판국에 그렇게 오빠 혼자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고 있으면 언니야 기분이 어떨 것 같아? 아까 내가 오빠한테 주저리 주저리 했을 때 오빠의 기분 어땠어? 썩 같은 것이야요. 아? 이거는 서로 배려해줘야 돼. 우리가 그렇게 관심을 가지지 않을 거라면 배려해줘야지. 관심을 가지고 싶어도 그렇게 내 맘대로 이렇게 가져지나 또 그것도 아니다 이가. 그럼 배려를 해줘야 되겠지? 찐이야, 만약에 남자친구가 너한테 주말에 미용실 가지 말고 나랑 놀자 이러면 어떻게 할 거야? 미용실은요 남자도 같이 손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오빠들도 머리 뭐 자주 한 달에 한 번은 깎아야 될 거 아니야. 남자들 머리 금방 자라면 짝 깎아야 되잖아. 그때 한번 날 잡아가지고 같이 가면 되지. 근데 축구는 내가 날 잡는다고 그 지식이 따라라라라 들어오는 거 아니다 이거요. 뭐 머리는 우리가 달고 다니지만 축구는 우리가 관심을 안 가지고 싶은 건 자유 아닌가? <clears throat> 꿀팁이 하나 있는데, 주말에 축구 동호회를 뭐 자주 갈 것 같다라던가 아니면 뭐 주말에 좀 뭐 봐야 할 경기가 많다 뭐 이렇다면 뭐 평일에 한 번씩 언니랑 약속을 잡아서 이제 마카롱이라던가 꽃이라던가 그냥 한 송이라도 자기 생각나서 샀다. 일단은 주말에 데이트를 앞쪽으로 땡겨서 이미 좀 데이트한 느낌을 줬잖아. 그리고 낭만적인 거를 앞쪽으로 땡겨서 보너스로 감히 날 버리고 축구를 이렇게 택하겠다. 이게 좀 가라앉는다고. 약간 사람들은 보상심리가 있는 거죠. 더 좋은 꿀팁이 있지. 그게 뭐냐, 여자친구를 축덕으로 만드는 거. 에? 짱이야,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말이 돼. 어떻게 말이 되냐고. 토트넘 팀의 제이미 보든.
오빠들 알지? 핸섬 가이. 약간 그런 사람들이 이제 한 명 한 명씩 보여주는 거야, 언니들한테. 어떤 축구팀에 이렇게 생긴 애가 있는데 자기가 봤을 때 어때? 이제 그 언니가 마음에 들어하는 이제 그런 사람을 계속 <laughs> 찾아서 보여주는 것이야요. 대신 단점은 오빠야와 비교가 될 것이야요. 눈이 높아져가지고 오빠를 떠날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내가 이렇게 얘기했다 해서 날 얼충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얼충이 아닙니다. 저는 뭐냐면요, 저는 몸충이거든요. 아무튼 내가 고민 고민해서 나온 결론, 서로만의 룰을 정한다. 이게 뭐 오빠들이 뭐 2주에 한 번씩은 이날에 뭐 주말은 축구 동호회 같은 데도 안 가고 자기랑 데이트하는데 몰입을 할게, 다른 날은 존중을 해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만의 룰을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대신 이 약속을 하는 대신 언니들도 그 외의 시간에는 오빠들의 이제 취미생활 존중해주는 거지. 그리고 참고로 축구 얘기는 언니들 표정 보고 알아서 멈추세요. 보이잖아. 그 언니야의 표정과 액션을 보면 오빠들도 눈치껏 자기 미안 잘못했죠요, 내가 다른 얘기를 해볼게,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사실은 축구 얘기는 웬만하면 여자 앞에서 안 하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오빠들. <clears throat> 아무튼 내 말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고 가라고. 다음에 또 봐.